달래는 썰어놨네요. 써는 걸 보여주셔야 되는데.
달래장, 예.
달래, 달래는 얼만큼 쓴 거야?
달래 대충 써.
음. 대충 한 줌?
한 주먹.
한 주먹?
음.
음, 한 줌?
짬파는 다섯 개.
단 다섯 개.
음.
좀 이건 뭐야?
국간장 두 스푼.
어. 국간장 두 스푼.
음. 진간장 음.
진간장을 넣어? 어.
한 스푼.
한 스푼.
고춧가루
고춧가루
두 스푼.
두 스푼.
음.
깨소금.
깨소금 한 스푼.
깨소금 한 스푼. 참기름.
참기름.
참기름 한 스푼.
참기름 한 스푼.
어, 이렇게 하면 달래장 끝이야?
어.
와,
마늘이 조금 찡어야 되는데 안 찡어도 된다.
아, 마늘씩 <laughs> 찍어 넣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것만 해도 돼? 어, 맛있겠다.
어.
이렇게 간단해. 음,
그러고 요 밥 비비면 되지.
밥 비벼 먹으면 돼.
음.
음,
맛있겠네.
음. 어, 냄새, 참기름 냄새 너무 좋다.
이러면 놔놓으면 좀 빨개지거든.
나는 빨개져?
응.
음.
이제 밥 비비면 된다. 됐다.
끝이 깨소금 좀 더 뿌려주면 고소해.
아, 매실 한 봉지. 매실 한
매실 한 숟가락.
응, 빠졌네. 됐.
소화 잘 되라고.
응.
아, 매실 그래서 넣어주는구나.
말라 그러노. 결혼도도 받고.
음.